할렐루야. 오늘도 주임전에 나오신 귀하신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아멘.
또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사랑하시는 성도님들도 축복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32장 22절에서 32절 말씀을 본문으로 얍복강가의 기도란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특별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통해 인류 구원이라는 위대한 계획을 이루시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야곱도 일평생 경험한 영적인 체험은 단 세 번뿐이었습니다. 첫 번째는 형 에서를 피하여 도망할 때 베델에서 경험했습니다. 하늘과 땅 사이에 사닥다리가 놓이고 하나님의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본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로부터 20년 후 고향으로 돌아올 때 마하나임에서 하나님의 군대와 같은 천사들이 자신을 보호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32장 마지막 세 번째 경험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오늘 우리가 참고해 볼 얍복강가에서 기도할 때 한 신비스러운 사람과 씨름을 한 것입니다. 이제 야곱은 하룻밤만 지나면 죽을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야곱은 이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가능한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 했습니다. 형 에서에게 사자를 보내어 화해의 메시지도 전달해 보았습니다. 또 예물도 보냈습니다. 마하나임에서 하나님께 형 에서로부터 건져주시도록 기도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형과 만나기 전 마지막 밤이 되었습니다. 야곱은 육축과 종들을 먼저 보낸 후 밤에 일어나 네 명의 아내와 자녀들로 얍복나루를 건너게 하였습니다. 야곱은 이제 홀로 남아있습니다. 때로는 우리도 이럴 때가 있습니다. 많은 친척들이 다 떠나버렸습니다. 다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나 홀로 광야에 남아있을 때도 있습니다. 종도 이런 경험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야곱이 홀로 남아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얍복강가에서 기도하고 있는 야곱 앞에 갑자기 한 신비로운 인물이 나타나서 그와 밤이 새도록 씨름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 일은 성경에 기록된 가장 신비스러운 사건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 얍복강가에서 씨름은 어떠한 것이었습니까? 이 일은 야곱의 기도 중에 일어난 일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이 씨름은 바로 기도의 씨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호세아 12장 3절에서 4절에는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야곱은 모태에서 그의 형의 발 뒤꿈치를 잡았고 또 힘으로는 하나님과 겨루되 천사와 겨루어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으며. 아멘.
아멘.
야곱은 얍복강가의 기도에서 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과 씨름에서 이기게 되었고 이로 말미암아 큰 복을 받게 된 것입니다. 오늘은 얍복강가에서 있었던 야곱의 기도의 씨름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적용할 수 있는 세 가지 진리의 말씀을 함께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씨름하는 야곱입니다. 오늘 창세기 32장 24절 말씀에 보면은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예물과 가족들을 먼저 보내고 홀로 남아 있었습니다. 아마도 그날 밤은 그의 생애에서 가장 길고 고독한 밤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내일이면 형 에서에게 죽임을 당할지 모른다는 생각에 가장 필사적인 밤이었을 것입니다. 야곱은 이제 복수하려는 일념을 갖고 20년 동안 칼을 갈아온 형 에서와 그의 훈련된 가솔들 400여 명과 대면할 수밖에 없습니다. 죽을 수도 있지만 그렇다고 마냥 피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홀로 남은 야곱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밖에 없었습니다. 우리도 그럴 때가 있죠. 동서남북이 다 막혀버렸습니다. 도저히 방법이 없습니다. 그럴 때라도 야곱이 했던 것처럼 우리가 절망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과 통화할 수 있는 하늘문은 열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야곱의 기도는 보통의 기도가 아니라 아주 간절한 기도를 올려드렸습니다. 사랑하시는 여러분, 기도를 하면 우리의 영혼뿐만 아니라 우리의 몸도 하나님의 임재에 반응하는 것을 느끼십니까?
아멘.
기도가 간절해지면 우리의 무릎은 하나님 앞에 겸손히 꿇어지고 그리고 절로 머리가 숙여집니다.
저도 기도할 때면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것을 느끼고 저절로 무릎을 꿇고 머리를 조아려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됩니다. 이 얍복강가에서 드린 야곱의 기도는 에너지가 많이 소모되는 힘든 기도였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기도하는 것이 뭐 힘듭니까? 육체적으로 노동하는 것이 힘들지. 몰라서 하는 이야기입니다. 부르짖어 기도하는 일은 육체적인 노동보다도 훨씬 더 힘이 듭니다. 왜 그렇습니까? 악한 마귀와의 싸움일 뿐만 아니라 또 육체적인 에너지가 많이 소모됩니다. 사랑하시는 여러분, 야곱이 상대한 인물은 오늘 본문에 보면 신비스러운 인물이었고 성경에 어떤 사람이라고 기록되어 있다는 것은 그가 보통 사람이 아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32장 30절 말씀에 보면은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에서는 대제사장이 1년에 1차 어린 양의 피를 가지고 지성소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 외에 누구도 하나님을 대면하면 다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그 사람을 하나님이라고 밝혔는데 성경은 그가 틀렸다라고 지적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이 신비스러운 존재는 사람이신 하나님을 말합니다. 구약 성경에 종종 이 사람이신 하나님이 여호와의 사자 또는 천사라고 번역되어 나타나 있습니다. 이분은 바로 성육신하기 이전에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야곱은 밤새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씨름을 했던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때로는 이처럼 애로운 기도의 씨름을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종도 이런 경험을 몇 차례 해봤습니다. 존 칼빈이 하나님의 모든 종들은 하나님과 씨름하는 씨름꾼이다 라고 했습니다. 어두움 속에서도 홀로 하나님과 씨름해야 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때로는 좌절감 때문에, 때로는 하는 사업이 어려움을 당하고 또 실직을 위기에 놓였다든지, 또는 부부간의 문제, 가정의 문제라든지, 또는 나라의 큰 위기가 감지됐다든지, 또는 고독감 때문에, 또는 상실감 때문에 우리는 야곱처럼 밤에 밤새워 기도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두려움 때문에, 때로는 허무감 때문에, 배신감 때문에, 혹은 내지 않은 재성 때문에 어둡고 캄캄한 밤에 하나님과 홀로 씨름해야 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야곱에게 가면 이런 순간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감사하게도 하나님과의 씨름은 누가 이기겠습니까? 하나님이 이기는 것이 아닙니다. 25절 상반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 즉 성육신 하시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가 야곱을 이길 능력이 없으시겠습니까? 그런 야곱을 이길 능력이 충분히 남습니다. 이기고도 남습니다. 왜냐하면 25절 후반절에 보면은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 어긋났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잠깐 야곱의 허벅지 관절, 허벅지 관절은 어디를 이야기하냐면 고관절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힙 부분하고 이 다리 위에 부분을 연결해주는 그런 데시죠. 그런 곳이죠. 그런데 영어 성경에 보면은 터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관절을 그냥 위에 고관절 부위를 살짝 만졌다는 거예요. 터치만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야곱의 고관절이 어땠습니까? 어긋나 버렸습니다. 만지기만 해도 야곱을 완전히 KO패 시킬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야곱에게 졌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자식을 이기는 부모가 없다는 말이 생각났습니다. 아들이 부모의 마음에 들지 않는 여자와 결혼을 하겠다고 합니다. 때로는 딸이 마음에 들지 않는 남자와 결혼을 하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떼어놓으려 했더니 자식이 그것 때문에 잘못된 길로 들어서는 것을 보고 더 이상 반대를 하지 못하게 됩니다. 공연히 잘못되는 것보다는 부모의 마음에 별로 내키지 않지만 결혼을 시켜주는 것이 더 낫겠다고 판단해서 결국 부모는 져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식을 이기는 부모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식의 슬픔은 부모의 마음을 더욱 아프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부모가 져주고 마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야곱이 하나님하고 씨름해서 이길 수 있겠습니까? 절대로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야곱에게 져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씨름을 하면 하나님이 지는 편을 택하십니다. 지시는 이유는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사랑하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씨름하면 누가 이기겠습니까? 우리가 이깁니다. 하나님과 씨름하면 우리가 다 이기는 것입니다.
5살짜리 어린아이가 아빠하고 이렇게 팔씨름을 하면 누가 이깁니까? 아이가 이깁니다. 아빠가 지는 이유는 능력이 없어서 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과 씨름하며 기도하는 제목은 반드시 응답받고 결국 우리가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 허벅지 관절이 어긋난 야곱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창세기 32장 25절 말씀입니다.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한글 성경에는 쳤다라고 번역이 되어 있지만 영어 성경 NIV에 보면은 터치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강하게 때린 것이 아닙니다. 그냥 살짝 만졌다는 것입니다. 그냥 만졌을 뿐인데 허벅지 관절이 어긋나 버렸습니다. 허벅지 관절이란 다시 말씀드리지만 엉덩이와 그리고 다리, 상한 골절을 연결해주는 그 부위가 바로 고관절입니다. 이 고관절이 어긋나게 되었습니다. 이 관절이 어긋나면 몹시 아프고 힘이 듭니다. 그래서 레슬링을 하는 선수가 고관절이 어긋나 버리면 그 엄청난 고통으로 인해서 결국 기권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야곱은 하체 힘을 다 잃은 채 남아있는 상체 힘을 이용해서 그 사람을 꽉 붙잡았습니다. 날이 밝으면 야곱이 자신의 얼굴을 직접 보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 사람은 빨리 떠나려고 했습니다. 그 사람은 백주대낮에 대낮에 그와 대면하기를 원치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창세기 32장 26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날이 세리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야곱은 이 사람을 놓지 않고 끝까지 붙잡았습니다. 우리도 이게 필요합니다. 기도하다가 응답이 없으면 낙심하고 좌절하고 또는 기도 응답이 없다고 하면서 기도를 놓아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야곱은 이 사람을 놓지 아니하고 끝까지 붙잡았습니다. 우리도 기도가 응답될까지 끝까지 부르짖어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야곱은 어떻게 기도하였습니까? 호세아 12장 4절 말씀에 보면은 천사와 괴로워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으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시는 여러분, 그 사람은 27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듯이 내 이름이 무엇이냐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야곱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야곱이니이다. 그가 자신을 야곱이라고 말한 것은 그의 이름이 야곱이기도 했지만 나는 남을 속이는 사기꾼이요 남의 것을 빼앗는 찬탈자임을 고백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관심은 이런 사기꾼과 같은 야곱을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은 사람으로 바꾸려는 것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8장 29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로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창세전에 미리 아시고 미리 구원하시기로 정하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은 사람이 되도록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시는 여러분, 우리 교회의 영성치유 축복성회에서도 우리가 치유받고 회복되는 것만을 바라지 않습니다. 그건 당연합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은 성령의 권능을 덧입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가 되는 것입니다. 더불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한 마음을 먼저 치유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습니까? 그 이후에는 무엇보다도 성품의 변화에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본받는 사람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한 제일 중요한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성도이지만 아직도 성화되지 못한 부분들이 많이 남아있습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과 같은 문제점들이 여전히 남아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자의 현세적인 기도 제목을 다루시기 전에 내 속에 내 아들을 닮지 않은 영역이 있다는 문제를 다루시는 것입니다. 어느 권사님이 남편의 영혼을 구원해달라고 30년 동안을 기도했습니다. 심지어 새벽이면 남편 구두를 강대상 앞에 갖다 놓고 이 구두 주인이 이곳에 나오도록 해주시옵소서 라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그 남편은 교회에 나올 생각을 전혀 갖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께 이렇게 항변합니다. 기도하면 들어주신다더니 어떻게 된 것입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이렇게 응답하십니다. 너는 내 남편의 영혼을 감동시킬 만한 그리스도인의 성품을 남편에게 보여주었느냐. 우리가 이 사실이 중요합니다. 어떤 분은 남편은 교회에 나와서 예수님을 잘 믿는데 아내가 나오지 않습니다. 어떤 분은 아내가 교회에 나와서 예수님을 잘 믿고 성령이 충만한데 남편이 교회를 나오지 않습니다. 또 전도사라든지 이런 분들 중에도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사랑하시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내 남편에게, 내 아내에게, 내 자녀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늘 품어주고 기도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를 통해서 그들은 하나님의 을 믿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자연적으로 전도가 되는 일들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신의 부패한 본성을 다루시는 것을 깨달은 야곱은 기도의 내용이 바뀌었습니다. 26절 말씀을 보면은 그가 이르되 날이 세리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야곱의 이전 기도는 에서에게서 구원해 주시옵소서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사기꾼 같은 내 본성을 나도 어찌할 수가 없으니 내게 복을 주사 변화시켜 주시옵소서라고 바뀌었습니다. 참된 기도는 현세적인 문제를 아뢰는 것으로 시작하지만 나중에는 하나님 앞에서 내 영혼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본질적인 문제들을 아뢰는 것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야곱은 이 기도를 울면서 드렸습니다. 야곱이 하나님 앞에 진실로 굴복한 것입니다. 그랬더니 남은 문제들이 저절로 해결되어 버렸습니다. 야곱은 사기꾼인 내게 복을 주셔서 변화시켜 주소서라는 이 기도 하나로 에서와의 문제도 해결됐을 뿐만 아니라 엄청난 복을 받은 인물이 된 것입니다. 세 번째, 복을 받은 야곱을 상고해 보겠습니다. 얍복강가에서 기도는 당면한 문제에 대한 단순한 해결보다 야곱의 성화 과정에서 큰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야곱은 이때부터 엄청난 성화의 과정을 경험하게 됩니다. 허벅지 관절이 어긋나 육체적으로는 약해졌지만 영적으로는 강화되고 성화되었습니다. 고린도서 12장 10절 말씀에 보면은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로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이는 내가 그때 내가 약할 그때에 강함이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강한 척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약하고 부족합니다라고 고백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여러분, 약한 것을 알 때가 가장 강한 때입니다. 야곱은 허벅지 관절이 어긋나고 다리를 절게 된 이후 얼마나 큰 복을 받았습니까? 첫 번째, 야곱이 받은 복은 새 이름을 얻었습니다. 28절 말씀해 보시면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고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야곱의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뀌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히브리어로 엘은 하나님을 뜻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더불어 씨름하여 이김으로 하나님의 황태자가 된 사람입니다. 구약 성경에 등장하는 그 어떤 사람도 하나님의 황태자라는 영광스러운 이름을 받은 사람이 없습니다. 또한 이 이름은 야곱의 개인 이름뿐만 아니라 한 나라의 국가의 이름이 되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나라 이름이 되었잖아요. 사랑하시는 여러분, 우리도 예수를 믿어서 새 이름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 이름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왕이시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우리는 모두 왕자와 공주가 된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이 얼마나 놀라운 이름입니까? 두 번째, 하나님과 더불어 씨름하여 이긴 야곱은 이제 사람을 상대하는 모든 씨름에서 백전백승을 하게 된 것입니다. 올림픽에 나가 금메달을 딴 선수가 동네 하는 경기에서 뭘 이기지 못하겠습니까? 올림픽에 나가서 금메달을 딴 선수가 동네 예를 들어서 권투 시합에 나가서 이기지 못하는 경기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과 더불어 싸워 이기는데 사람과 더불어 싸우는 것은 뭐가 두렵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씨름하여 이기면 그 다음부터 다른 문제들은 저절로 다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이와 같은 순서가 매우 중요합니다. 창세기 33장에 에서가 400명을 이끌고 야곱을 죽이겠다고 하는데 야곱은 혼자 나갑니다. 누구 하나 데리고 나가지 않았습니다. 형 에서가 400명을 이끌고 죽이러 오는데 20년 만에 만난 아우가 다리를 절고 와서는 그 앞에 절을 하면서 말합니다. 형을 배우니 하나님의 얼굴을 배운 것 같습니다. 하니 모든 문제가 해결된 줄로 믿습니다. 야곱이 진 것처럼 보이지만 야곱은 거기서 생명을 보존하고 형과 화해를 이루어 승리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넉넉히 이기는 자들입니다. 어떤 문제도 우리는 넉넉히 이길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야곱은 마음의 새로운 담대함을 얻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우리 32장 29절에 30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야곱은 그 사람의 이름을 물었지만 대답해 주지 않았습니다.
그저 야곱을 축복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고 했습니다. 브니엘은 하나님의 얼굴이란 뜻입니다. 왜 브니엘이라고 지었습니까? 야곱은 이곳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얼굴과 얼굴을 대면하여 뵙고도 그는 생명이 보존되었습니다. 야곱이 이름을 물어도 그 사람은 대답하지 않았지만 그로부터 2000년 세월이 흐른 뒤에 마태복음 1장 21절에 그 이름이 알려지게 됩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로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아멘. 야곱은 이렇듯 하나님 앞에 담대함을 얻어 하나님의 이름도 물을 수 있는 사람이 되었고 이 신비스러운 사람이 하나님인 줄 알게 되었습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새 이름을 얻었습니다. 하나님과 씨름하여 이기는 사람이 된 줄로 믿습니다. 또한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 보좌 앞에 나아가 예수님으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고 기도하면 응답을 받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비록 부족하여도 예수님으로 나아갈 때 돕는 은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야곱은 죄가 크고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아버지를 상대로 사기를 쳤으니 또 형을 속였으니 얼마나 큰 죄입니까? 그런데도 야곱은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로마서 5장 20절에 보면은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죄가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으면 은혜도 많이 받습니다. 나는 죄가 많은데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까? 라고 말씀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만 믿어보십시오. 다른 것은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믿으면 하나님이 그 죄보다도 더 큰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도 야곱과 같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하나님 나라의 왕자가 되고 공주가 되었습니다. 큰 은혜를 받은 것입니다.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고 천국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믿고 싶어도 믿어지지 않는 사람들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들은 한결같이 그런 말도 안 되는 이야기가 어디에 있느냐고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죽게 해서 남을 용서하는 잔인한 분이냐고 오히려 반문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도 아끼지 아니하시고 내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셨다는 사실이 믿어지는 것 자체가 바로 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인 성경이 믿어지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길 수 있게 된 것은 큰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은혜를 받은 존재이면서도 하나님이 아직도 다루어야 할 죄성들이 많이 남아있습니다. 이 남은 죄성을 인해서 우리는 얍복강가의 처철한 씨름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 씨름에서 이기기만 하면 현재 우리가 당면하고 있는 문제들, 그 어떤 문제들도 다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과 씨름하는 사람들이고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져주시는 은혜로운 분이십니다. 씨름에 승리하고 모든 당면한 문제에 승리하여 성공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